뒷자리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뒷자리 도어 열었고요. 자, 일단은 뭐 커튼 이렇게 있죠. 자, 그 다음에 한 번 더 누르시면, 예, 창문, 자, 이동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도어 쪽 모습이고요. 자, 뒷자리 공간 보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비싼 차, 가장 편안한 차, 예, 가장 호사로운 차량 지금 899만 원이고요. 자, 발은 이렇게 제가 뻗어도 닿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넓은 공간이에요. 자, 그리고 올리시면은 이렇게, 자, 모니터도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통풍 시트, 예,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안에 냉장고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이런 수납 공간, 자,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예, 여기 이제, 예, 뭐 안마 기능 뭐 이런 것도 돼요. 안마 기능, 마사지 기능, 예, 이것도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그 다음에 여기에서 앞자리 쪽 시트도 이쪽에서 다 릴렉스 버튼 이렇게 누르시면은, 자, 버튼 하나 눌렀을 뿐인데 앞 시트도 움직이고요. 제 지금 종아리 받침도 지금 올라가고 있고요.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가시면은 뭐 부산까지 아주 편안하게 그냥 꿀잠 자면서, 예, 이동을 하실 수가 있고요. 다시, 예, 리턴 버튼 누르시면은 다시 원상복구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프레스티지에만 적용이 되는, 예, 이 알칸트라 고급 소재로 다 마감이 되어 있고요. 예, 뒤쪽 커튼, 옆쪽 커튼, 자, 뒷자리에서 바라본 앞자리 쪽 모습이고요. 자, 이게 대한민국의 마이바흐입니다. 예, 899만원 최저가로 만나보실 수 있는 최고의 명차, 최고로 편한 차, 에쿠스 차량 한번 오셔서 시승해 보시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중고차가 필요할 땐 당근카 고고싱!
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에쿠스 맛집, 대형차 맛집 당근카에서 소개하는 오늘 VS500 프레스티지 신차가 1억 5천만원짜리 차량 오늘 15분의 1도 안 되는 금액 899만원입니다. 예, 신차가 1억 5천만원짜리 에쿠스 리무진 차량 오늘 899만원의 최저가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2012년형 14만 킬로대 주행한 누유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말도 안 되는 금액 899만원입니다. 자, 우리 당근카는 에쿠스 많이 판매하고 있고요. 에쿠스 맛집으로 소문난 <laughs> 그런 업체입니다. 에쿠스라든지 뭐 제네시스라든지 대형급 매물 찾으시는 분은 우리 당근카로 오시면 좋은 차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자, 에쿠스 차량 VL500 차량이고요. 자, 에쿠스 리무진 차량 지금 뭐 아주 끝내줍니다. 4인승 모델이고요. 자, 크롬 반짝반짝 빛나고 있고요. 자, 14만 킬로대 주행한, 예, 성능 보증도 살아있는 차량이고요. 지금 이거 제가 작년인가요? 아니, 2월 달쯤에, 2월 달에 그때 소개 한번 해드렸었는데, 그때 1100만원, 1200만원 요렇게 광고 영상 한번 올라갔었는데요. 지금 금액을 많이 인하했습니다. 예, 차를 빨리 판매하려고 금액을 많이 인하했어요. 최저가로 지금 금액을 인하했고요. 지금 뭐 다른 거는 손볼 거는 없고 에어컨이 좀 약하게 나오는데 요건 저희가 정비해가지고, 예, 시원하게 잘 타실 수 있게, 예, 정비 봐서 판매해드리니까 안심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에쿠스 차량 많이 있습니다. 380 모델, 460 모델, 그리고 이제 EQ900, G90까지. 우리 매장에 오시면은 뭐 가스 모델도 있고 귀하지만 흰색 바디 차량도 있고 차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자, 에쿠스 리무진 차량이고요. 예, 지금 이 차 899만원입니다. 자, 금액을 몇백만원 내려놨어요, 지금. 예, 개이득이죠. 예, 개이득 차량. 899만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앞쪽 그릴, 라이트 모습이고요. 자, 에쿠스는 지금 중고시장에서 많이 선호하는 모델입니다. 왜냐면은, 예, 가격 대비해서 옵션도 좋고 승차감도 좋고, 예, 차량 아주 좋기 때문에 우리 중고 매장에서 많이 판매되는 차량 중에 한 대입니다. 자, 우리 매장에 오셔서 좋은 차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운전석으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도 열었고요. 예, 앞쪽 뒤쪽, 예, 썬팅 잘 되어 있고요. 예, 여기 전동접이 각도 조절 잘 되고 있고요. 예, 도어 쪽 스위치 버튼, 전동 메모리 다 깨끗하고요. 아래쪽 주유 버튼, 수납 공간이 있고요. 이쪽에 뭐 이런 버튼들, 예, 있고요. 시트도 깨끗합니다. 깨끗한 상태를 유지해주고 있고요. 이쪽에 옵션이 다 들어가 있는 완전 풀옵션 모델입니다. 예. 자, 899만원의 호사를 누리실 수 있는 최고급 명차죠. 14만 3,308km, 14만 3,308km 주행했고요. 자, 그 다음에 이거 지금 여기 가죽으로 되어 있는데 가죽 상태 정말 좋습니다. 깨끗합니다. 예, 우드 가죽 깨끗하고요. 예, 차선 이탈, 예, adaptive cruise control 다 들어가 있고요. 자, 하이패스 블랙박스. 내비는 지금 잘 안 나오는데 내비는 뭐 잘 안, 이거는 좀 안 되는 상황 그대로 잘 쓰지 않기 때문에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있고요.
예, 내비는 지금 안 되는 걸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스타트 버튼, 자, 아날로그 시계. 그리고 지금 에어컨이 잘 안 나옵니다. 에어컨 안 나오는데 요거 정비해서 시원하게 타실 수 있게 지금 그렇게 판매하니까는 걱정하지 마시고요. 예, 에어컨은 수리해 드리도록 할 거고요. 자, 렉시콘 사운드 있고요. 재떨이, 변속기, 예, 여기 뭐 전방 카메라, 예, 쇼바, 에어 쇼바, 예, 차고 높낮이 다 조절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 스마트키 두 개 있고요. 안쪽에 이런 수납 공간 단자들 있고요. 예, 설명서 보증서 있고요. 자, 조수석 쪽 모습이고요. 자, 운전석에서 바라본 뒷자리 모습입니다. 자, 여기 에쿠스 리무진 클래스고요. 자, 천장, 실내, 네, 최고의 비싼 소재로 다 올 마감을 했습니다. 여기 선 바이저도 그렇고요. 안쪽 A 필러라든지 이런 것들 아주 깨끗한 차량이고요. 최저가로 만나보실 수 있는 에쿠스 리무진 차량 899만원이고요. 380 모델, 뭐 싼 차는 신형 에쿠스 300만원대부터 있어요. 300, 400만원대부터 있으니까 EQ900 같은 경우에는 한 1300, 400만원대부터 있고요. 제네시스 G90 같은 경우에는 뭐 2000 중반대부터 2000 뭐 400, 500, 500, 600, 예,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대형차 찾으시는 분 우리 당근카로 1800-0805로 전화 주시고 방문해 주시기 바라고요. 저희 100% 예약제로 하고 있습니다. 예약 전화 주시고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
<laughs>
자, 이 차는 이제 5000cc V8기통 모델이고요. 14만 킬로대에 주행한 차량이에요. 예, 14만 킬로대에 주행한 누유 없는 무사고 차량. 요거 지금 본넷 쇼바 나갔는데 요거 교체해 드릴 거고요. 예, 쇼바 나갔습니다. 요거 뭐 몇만 원 안 해요. 자, 요거는 교체해 드릴 거고, 그 다음에 에어컨이 지금 안 시원한데 에어컨도 저희가 정비를 봐서 판매를 해 드립니다. 자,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이 차는 이제 옵션이 다 들어가 있는 완전 풀옵션 모델이에요. 예, 저가형 모델 뭐 7천만 원대 이런 에쿠스하고 비교를 하시면 안 돼요. 자, 뒷자리 쭉 보시면은 뭐 냉장고도 있고 4인승에 우리 대한민국에서 가장 편안하고 가장 승차감 좋은 차량, 예, 마이바흐 부럽지 않은 차량이죠. 자, 뒤쪽 트렁크 공간이고요. 예, 제가 지금 마이바흐도 많이 판매하고 있는데 솔직히 마이바흐 요 연식 요 키로수 하려 그러면은 얼마를 주셔야 될까요? <laughs> 예, 마이바흐 부럽지 않은 아주 좋은 차량이에요. 자, 조수석 시트가 조금 뒤쪽으로 가 있는데 이따가 촬영을 위해서 자, 이렇게 조금 앞쪽으로 옮겨 놨고요. 자, 에쿠스 VL500 프레스티지 당근카에서 899만원 최저가로 판매하고 있고요. 오셔서 시승해 보시고, 예, 구경하시고 좋은 차 마음에 드시면 그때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